남양주 소림에서 왔는데요.
충남 보령시.
시흥시 소금창고요.
소통과 나눔을 하자는 게 우리 사랑방의 정신인데, 색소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국적으로 많이 보급되고 그래서 전국의 색소폰 애호가들을 한 자리에 모여서 소통하고, 그러면서 이번에 우리가 슬로건으로 내건 명진이와 같은 참 새 생명을 돕는데 우리가 사랑을 같이 나누자, 이런 취지에서 오늘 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. 정확히 얘기하면 918명이 현재 기록입니다. 기네스 기록이. 그래서 저희들이 사전 접수자가 900명 정도 되기 때문에 또 현장 접수한다고 해서 사실은 충분히 넘으리라고 예상을 하는데, 다만 지금 변수가 생겼죠. 아시다시피 뭐 이렇게 날씨가 이래서 특히 남부지방에서도 지금 많이 올라오기로 지금 원래 사전에 예약이 돼 있는데 일기가 지금 워낙 저기에서 지금 그게 좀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
비슷하게 후리로 인트로를 나갈 거예요. 한 20, 30초. 그랬을 때 딱 끝난 다음에 제가 여러분한테 카운트를 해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.